여기는 인천 서구 검암동입니다. 예, 검암동은 집들이 이천십 년 이후에 지어져서 전, 아무데나 딱 봐도 예, 거리도 깨끗하고 예, 건물도 아주 준수합니다. 오늘 매물 정면에 있는 매물로 예, 엘베가 있는 게 가장 큰 특징인 것 같아요. 주차장도 주차 백 퍼센트고요. 예, 필로티 구조로 되어 있고 어, 가장 가까운 검바위역까지 네이버 길찾기로 삼백칠십오 미터 떨어져 있어요. 역세권이죠. 이제 위로 올라가서 예, 한번 살펴보면 엘베가 있고 한 층에 세 세대가 거주를 하고요. 예, 안으로 들어가서 실내 구조와 인테리어 살펴보겠습니다. 이거는 이사를 그대로 나간 상태거든요. 그래서 좀 지저분합니다. 중문을 지나 우측에 이렇게 화장실이 있고요. 예, 수리를 하지 않고 이사 그대로 나간 상태인데, 이거는 이제 도배 그리고 입주 청소 있죠. 이런 거는 다 깔끔하게 한다고 합니다. 아, 물론 다른 거는 손을 많이 보지는 않을 겁니다. 예, 이게 예, 작은 방이고요. 근데 작은 방하고 뭐 큰 방, 뭐 중간 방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. 예, 크게 막힘이 없는 게 이 매물이고요. 예, 보일러 밑에 수전이 있어서 여기다 세탁기 두고, 예, 보일러는 교체를 하지 않았어요. 이게 이천십오 년식 매물이에요. 그래서 보일러도 이천십오 년식이고요. 네, 보이는 방 안방이요. 이면도로를 마주하고 있고, 이 도로는 예, 차가 진짜 많이 다니는 도로는 아닙니다. 이 검암동 자체가 큰 대로 빼고는 차들이 많이 다니진 않습니다. 그래서 가끔씩 이렇게 차도 위에다가 주차도 많이 합니다. 저녁 때 보면. 예, 이게 중간방이고요. 예, 거실 창문 이쪽은 남향, 남향이고요. 예, 전체 구조 이렇게 방 세 개, 화장실 한 개 구조로 되어 있고, 역세권에 뭐 엘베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 매물. 근데 해당 매물은 예, 이 층 매물이에요. 그래 크게 뭐 엘베가 없어도 될 것 같은데, 예, 건물 가치가 올라가니까. 예, 보이는 이 중간방, 예, 크기는 이천사백삼십에 예, 이천이백삼십입니다. 방들이 이렇게 막 크지는 않습니다. 보이는 이게 안방인데, 예, 삼천삼십에 삼천사십 나오고요.
왼쪽 이 벽면을 기준으로 해서 이 거실 크기를 쟀습니다. 예, 이천구백십 폭이고 저 창문까지 오천사백육십 나옵니다. 예, 보이는 인터폰이 있는 이 소파 자리거든요. 예, 길이는 예, 삼천칠백오십 나오는데, 예, 왼쪽 이 아트월하고는 아트월이 좀 더 길어요. 아트월은 삼천칠백칠십 나와요. 그러니까 이 센티미터가 더 길다고 보시면 되는데, 저 소파 자리는 저 출입문, 예, 중간방 출입문을 뺀 예, 길이고요. 예, 시스템 에어컨이 거실에는 있습니다. 예, 보이는 이 작은 방 크기는 이천이백육십에 이천오백구십 나와요. 예, 주방을 살펴보겠습니다. 주방 이 싱크대를 보면 사용은 하-, 하는데 크게 문제는 없어 보여요. 근데 지금 이사를 바로 나갔기 때문에 꽤 지저분하게 보이긴 하죠. 뭐 사용한 흔적은 많이 보일지언정 사용, 사용할 수는 있습니다. 냉장고는 우측에다가 이제 김치 냉장고랑 같이 놓으시면 되고요. 지금 저 보이는 이거는 이동식입니다. 식탁은 네, 중문이 있고, 생각보다 요게 조금 아쉽습니다. 화장실이 좀 작아요. 우측에 이렇게 해바라기 샤워기 있고요. 근데 폭이 좀 넓지만 이제 길이가 좀 짧죠. 천육백사십에 천오백구십 나오는 화장실입니다. 음, 입주 청소랑 도배 이런 거는 다 하-, 해 주신다고 하니까 이렇게 검암동 빌라를 소개한 이부장이고요. 예, 실매물 보기를 원하시면 연락 주십시오. 예, 감사합니다.